같은 거 매일 하면 지겨워, 안 지겨워? 그 지겨운 거 이겨내는 사람이 성공해. 이거를 매일 안 하는 사람 중에 잘 되는 사람 있냐? 어, 있어. 잘 돼. 잘 되는 사람 많아. 왜? 재능이 타고난 사람들이 있어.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 오래 못 가. 짧게 보면 이거 하고 안 하고 크게 차이 안 나. 길게 보면 차이 나. 그래서 실력이 뛰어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 마음이 중요한 거야, 자세가.
진스발레 오픈클래스 더 스페셜에 초대합니다. 꿈의 무대로 향하는 비밀의 문이 열립니다. 새벽 이슬 맺힌 꽃잎처럼 우리의 열정이 반짝이는 순간, 거울 속 그림자와 춤추는 아침, 끝없는 바다처럼 넓은 연습실, 파도처럼 밀려오는 음악 속에 우리의 몸짓은 물결이 되어 흐르네. 때론 가시밭길 같은 고통도 있지만 장미꽃처럼 아름답게 피어날 그날을 위해 우리의 발끝은 하늘을 향해 뻗어갑니다. 햇빛 같은 우아함과 폭풍 같은 열정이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지는 무대, 별들이 수놓은 밤하늘처럼 반짝이는 땀방울은 우리의 이야기, 꿈의 별자리를 그려갑니다. 숨가쁜 도전의 계단을 오르며 높이 솟은 나무처럼 자라나는 우리의 꿈, 마침내 나비의 날개짓처럼 펼쳐지는 그 순간, 진스발레 오픈클래스 더 스페셜에 초대합니다. 여러분의 꿈이 날개를 펴는 그곳으로.